하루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말씀, 오월 이십구일 월요일 하늘 양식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가운데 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라는 제목으로 오천교회 이종목 목사님께서 집필하여 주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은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요 초청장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오늘 본문은 네 가지 복을 받는다고 알려줍니다. 첫째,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는 영혼이 삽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사람은 양식을 위해 돈을 벌고 배부르게 하려고 수고하지만 참 만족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목마른 사람에게 생수의 근원이 되십니다. 하나님께 와서 돈 없이 값 없이 포도주와 젖을 먹으라고 하십니다. 둘째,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는 영화롭게 됩니다. 보라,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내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위해 신자 한 사람 한 사람을 증인으로 세우십니다. 그래서 열방이 우리에게로 오는 영광을 누리게 하십니다. 셋째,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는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를 경험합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오늘이라는 시간, 바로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부르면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악한 길과 불의한 생각을 버리고 눈물로 회개하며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상한 마음을 치유해 주십니다. 넷째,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는 삶의 변화를 누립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의 길을 알게 됩니다. 비와 눈이 초목을 적시며 열매를 맺게 하듯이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주심으로 하나님의 뜻과 기뻐하시는 일을 성취하십니다. 형통하게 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내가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냐? 하나님께로 부르시는 음성에 응답하는 하루를 살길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발걸음은 목마른 자들을 부르고 기다리시는 하나님께로 향해 있습니까? 바라기는 우리의 발걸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우리 영혼이 살고 증인으로서 영화롭게 되며 용서를 경험하고 삶의 변화와 성숙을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로 돌아올 때 우리를 통해 주의 뜻과 일을 성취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